여러분들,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은 저기 민수 새벽방송 다시 보기를 한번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제돈꼭지 <laughs> 아니, 왜 지네들이 내 사진을 막 걸어? 그러고서 나보고 갑자기 도 누나래! 야, 닥쳐, 닥쳐. 야, 닥쳐. 야, 닥쳐. 야 언니 누나 다 하지 마! 어, 야, 오랜만에 동타 운전하니까 이게 힘드네. 아, 아 아저씨! 좀 신호 좀 지켜요! 아 그만 좀 때려라 그만 좀 때려 야, 차를 좀 바꿔 타야 될것 같은데 야 근데 저 경찰들은 왜 바퀴 터진 차도 못 따라오냐 너네 동비도 못쓰지? 헬로 네. 어? 야, 네, 여기 군대야? <laughs> 아, 네, 야, 나 여기, 그렇게 오 생각 없었는데? 오랜만에 가볼까? 아, 갈라그러는데! 얘네들이! 안보냈잖아요 아, 나갈게, 나갈게요. 나갈게 나갈게. 아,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잘가. 아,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잘가. <laughs> 나갈게요아왜 v 그래? e 나가잖아요. 야, 저 빨간! 야! 빨간거 왜 이렇게 많냐? 아니! 나 y 잖아요 나갔잖아요! 빨리 가세요 이제! 아니! 야! 빨 y v 없없데 야! 야 차차리 한쪽 쪽퀴 v 터 r y v e 겠다 very, v 아이자. I'll be watching you. 와, 어? 로또도 있어? 로또 하나요. Hey, You r o Please l e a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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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아 맞다. 야, 여러분, 나 이거 그때 주식 사놨던 거 같은데. 어? 내돈내 <laughs> 돈. <네도! 네도! 웃음> 야 미션 하러 가자. 없어 없어. 뚫어 와. 일로 와 일로 와. 내려요. 아, 근데 너무 고물이다. 이타요. 오토바이 소리 난다 오토바이크. 서서 서. 야, 가라. 뭐 얘? 아, 얘로도 음. 못 하. 야, 그 미리 알려 줘야지. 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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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baby a t r i p 와! 아니야, 얘들아. 이런 게 낙법이라는 거야. 낙법. 아이, 좋은 차가 없네. 어, 너, 놀러와. 너 쓰레기 아무 데나 버렸지. 너 내가 지켜보겠어. 담배가 줄어들지 않는데? 에이. Hey. 신경쓰지 마요. 안 줄어드는데? 저 담배? w h 어? 버렸어? You are. Oh. 야, 유튜브에 댓글이 다뭔줄 알아? 형 트레버 머리 도대체 왜 그래? <laughs> i have one there in a couple of minutes. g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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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야! Oh Jesus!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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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가세요. 아택시왔다 Alright, brother, here we are. 이 어디야? 잠수정? 오 이게 뭐야? What you doing? 도도수 <laughs> <laughs> 10배 선생님, 와 멋있다. 뚜껑 닫아 임마. 어? 와 미션자. 이렇게 멀어? 나에게 택시가 있지. Would you send out a hey, come on, come on. 여기 택시가 온다고? 야 택시 기사도 엄청 무섭겠는데? 야 택시 기사 왔는데 내가 이렇게 총 들고 있으면 어떤 기분이 어떨까? <laughs> 아이 멈췄네. 기까지 와야지. 야너글럼우좋다야 as as 좋대. 야, 야 저기 어떻게 들어가야? 돼? 나 저거 안으로 들어가야 돼? 무사기지 안으로 들어가? 어? 아니, 아니, 야. 야, 이거 어떻게 해? 차가 없는데? 야, 지금 차가 없잖아! 그, 그래, 럼 일단 택시를 불러야겠다. 아이, 더럽게 느리게 오네, 이 야, 안 와! What is that? 야, 저 택시는 저게 어떻게 들어가 있냐? 야, 저 택시는 왜 저러고 있어? 아이, 큰일이네. 야, 택시야, 너 지금 나 유도하고 있냐? 여러분, 저 택시가 우리가 하는 얘기를 다 들었나봐요. 저 택시가, 아, 이 새끼가 날 부르고서 죽이려고 하나 보다. 그러니까 나는 이 새끼를 여기로 유인해야겠다. 이런 것 같은데? 어, 진짜 택시기사 방풀하는데? 야, 넌 내려, 넌 내려. 쟤랑 가만히, <laughs> 야, 너왜 가만히 있어? 와 완벽했다. If you We need some <laughs> 야 트렁크에 타. 야 짬밥이 안 되면 트렁크에 타야지. 야 트렁크 열어줄게. 미졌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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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yeah. Yes, This ain't gonna do. It. You think the world is yeah, living? There <laughs> about. 내려 새끼야. 야, 리무진 뭐였지? 됐다. 야, 리무진 탈 리무진. You want money and respect, but you won't- How deep are you into it? How deep? deep? So I got, got a big I've been I've got a big helicopter. I've been researching this since I got to L. S. <laughs> 아 아, ah, ah, 잘못 왔어요. <목소리도> 야, 택시 불러도 다 같이 타냐? 그래, 우리 택시를 Can you get a cab here as soon as possible? unfortunately, we got no cabs available at the moment. Yeah, I need a cab as soon as you can. I'm yeah? really sorry. I don't have any free cars right now. Oh! Submarine. Go. Wait. Stand by the hangar. This is our chopper, I guess. 나 이거 얘 여러고 잡고 하라고 지금? All over the submarine and all too, but no. Nobody can tell Michael anything. Isn't it? We got your coordinates, oh, man. We're waiting on the surface. <tiny noise> surface, and we can get out of here. Let's go, T. We're waiting on you. Hey, once you're outside, we can go. 한 번만 도망하라. got me now come on let's go back to the airfield yeah very oh, weather boats coming right at us Franklin grab one of those 봉